한국생산성본부에서는 사무능률을 위한 실무자 세미나를 가졌습니다. 노동능력의 과학적 관리와 사무능률의 향상을 꾀하자는 이 세미나에서는 새로운 전동 타자기를 비롯해서 전자복사기 등의 조종 시범도 있어 실무자는 물론 고급 경영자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. 사무능률의 향상은 기업 경영의 경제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. 중부전선 공공사단에서는 무장공비를 사살한 유공장병을 표창했습니다. 최근 공산 북한 괴뢰는 간간히 중부전선과 서부전선 일부에 무장 게릴라를 침투시켜왔으나 우리의 용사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사살 또는 격퇴시켰습니다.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재일교포 학생단이 그리던 조국에 와서 하계 학교 강습을 받고 있습니다. 타국에서 뼈가 굵은 교포 학생들은 하계학교에서 특수한 지식을 얻는다는 것보다도 조국의 품속에서 한여름을 보낼 수 있게 됐다는 것을 흐뭇해하고 있습니다. 교포 학생과 교사들은 사진으로만 보던 우리의 고적과 유물들을 실제 돌아보기도 했습니다. 모처럼의 고국 방문이 그들의 애국심을 더욱 자극하는 계기가 될 것을 바랍니다.